1, 9. 확인되면 들어갈 거예요.
예.
도발했어요.
예. 시작을 할게요. 숨기 자리가 5초. 제발 숨어라.
맨날 숨었다 있어.
다행이다.
너무 크게 아껴놔요.
일시.
제가 붙으면서 쿨 쓰면 되니까.
제 주위에 다 피하시고. 레이스한테 붙으시면 안 맞아요.
뒤에 딱 붙어요. 충분히. 지금 길 팍 돌려요.
자, 생존기 쓸게요.
도발했어요.
예.
전화번. 열.
짤도 도발. 10초 전이거든요.
네. 저리가 갈 거예요, 저리가.
수호병. 탱일.
도발했어요.
예, 모누실님 탱일이요. 짤도 도발해요. 짤도 도발. 저리가 숨기고 바로 오거든요. 저리가.
저 도발해놨어요.
동그란 틀로 벗어나요. 동그란 틀로. 저한테 너무 아프니까.
다 푸시한테 오세요. 금방 풀렸고. 다시 원래 자리로. 짤도 도발할 거예요. 짤도 근처에 있지 마세요. 짤도 도발.
도발했어요.
예. 10초 전이에요.
네.
지금 아까보다 더 심하게 안 죽으면 좋습니다. 안 죽으면.
짤도 도발해요.
안 죽으면 좋아요.
숨기 자리가 와요, 지금.
안 죽으면 좋아요.
자리가. 짤도 쪽으로 다 오시고.
저한테 붙지 말고. 생선 먹고 가고 있으면.
저리가 끝나고 바로 수호병이거든요. 탱일 빡시게.
이번에 방벽 쓸 거니까.
예.
젤라탱이고요.
예. 검랑님 지금 탱이고. 탱일. 묵묵실님 만피 해주세요, 만피.
대마법.
예. 짤도 도발해요.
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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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드.
짤도 도발했어요.
아,
정답 꺼져요, 곧. 예.
나왔고.
예.
도발했어요.
예. 숨기 자리가 또 10초 전.
힘 끼울 거예요, 이번에 아마. 빨리 잡아줘야 돼요.
네.
도발. 아, 다행이다.
20초 안에 펴줘야 돼. 10초 안에. 10초, 빨리, 빨리. 지금 빨리 돼요.
예, 3시, 3시, 3, 3, 3, 3, 3.
10초 남았어요. 7, 9, B 잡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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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될 것 같아. 예.
B 잡아.
생본 켰어요, 그냥.
3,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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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너무 아파서.
도발했어요.
예. 저 지나갈게요.
네.
2초만 있다 도발할게요. 딸도 도발. 다시 원래 자리로. 딸도 힐 확실히 주세요. 배 아파요. 숨기 자리가 바로 오거든요.
거리가 올 것 같아. 힐,
도발했어요.
아, 수호병, 수호병.
힐. 아, 수병이네.
몽실님 힐.
해골.
저 어렸을 때요.
예, 저 생존이 없거든요. 저 구억 한번 주셔야 돼요.
레드 자리 주세요, 레드.
딸도 도발, 딸도 도발.
레드 자리 주세요. 저 힐, 저 힐, 예.
됐어요. 바로 숨기 자리가
거리가 올 것 같아요. 생존기.
딸도 쪽으로 오세요.
생각 먹고 죽어요, 생각 먹고. 제주결 도박이 올렸고.
검랑님 도발하시고, 검랑님 도발하시고.
생각 먹고 죽어요. 생각 먹고.
도발해놨어요.
예.
먹고. 76초 남았어요.
저 도발할 수 있게 힐 좀 채워주세요.
네.
딸도 도발. 지금은 괜찮아요. 분노가 차가지고. 라고 해도 너무 아픈데, 이거?
도발했어요.
예.
방울머리.
방글랑 조심해요. 저랑 겹칠 수 있어요.
숨기 자리가 10초. 근데 저거 먼저 오겠네요.
도발 좀, 도발 좀.
못해, 못해, 못해. 도발했어요, 도발.
거리가 보고 들어갈 거예요, 저. 숨기 나오겠다.
숨기.
숨기. 이번 숨기 하고, 그냥 붙어도 불 붙으면 되거든요.
예, 바로 수호병이거든요. 몽니님 지금 힐 좀 꽉 채워주세요. 죽어요, 그냥. 쫄라오면.
힐.
이렇게
저 무지하게 아파요.
구옥 준비하시고, 구옥 준비하시고,
제 주위에 있지 마세요.
아, 네.
구옥 준비하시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딸도 죽어요, 그냥. 에이, 딸도 전부.
빨리 전부.
빨리.
이거 왜,
자, 전부 넣었어요.
하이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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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네.
제 옆에 있지만, 자, 큰일, 큰일, 살았다.
살았다. 와, 씨. 딸도 도발할 거예요.
됐고요.
자, 어린 켜놨어요.
다 잡았어, 다
블러드고,
도발해줘요.
잡았어, 다 잡았어.
블러드고, 블러드고.
예, 도발했어. 다 잡았어. 생존기 뭐 하나 주세요. 방벽이라도 그냥, 오케이.
도발했어요.
예.
이렇게, 씨, 아, 장폭 똑같은 멤버로 30초가 남았어, 장폭이.
딸도 도발. 잡았어.
아, 진짜 너무한다. 아,
45다.
방금.
고생했고.